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3서 1장 5절과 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이 요한 3서는 사도 요한이 이 가이오라는 이 특정한 개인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표면적으로 보면요, 본문에는 나그네라고 표현하는데요. 당시 순회 전도자들을 접대하는 문제와 관련하여 가이오의 선하고 신실한 행위를 칭찬하며 더욱 선한 일에 정진하도록 격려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요한 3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교회 지도자들 중에 하나였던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의 악한 행위를 책망한 내용이 오늘 본문 요한 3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요한 3서는 마찬가지로 본질은 다른 요한 서신서들과 마찬가지로 진리 안에서 행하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대비를 통해 성도의 바람직한 자세를 교훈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오늘 말씀 요한 3서 5장과 6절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특별히 6절에 보면 저희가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저희란 5절에 언급된 형제요 나그네로서 가이오가 대접하여 보낸 그 순회 전도자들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앞선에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계획된 선교 일정을 마치고 사도 요한이 감독하던 교회로 돌아와 보고하면서 이 가이오가 자신들을 어떠한 사랑으로 대접하여 보냈는지를 낱낱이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는 가이오의 부탁이 아니었을 거예요. 겸손과 사랑으로 나그네를 대접했던 사람이 그러한 부탁을 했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그런데 순회 전도자들은 이를 온 교회에 알림으로써 자연스럽게 이 가이오의 선행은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6절 후반부에 사도 요한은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저희를 전송하면 가하리로다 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하나님께 합당하게 라는 말은 하나님께 하듯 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 합당하라고 하는 것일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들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그들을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것일까? 이게 궁금해집니다. 7절의 말씀을 보면요. 저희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아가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성도들이 주의 종들을 위해 사역에 필요한 모든 것을 예비하고 후원해주면 이는 참으로 합당하고 아름다운 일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는 물론 7절의 말씀처럼 모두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한 것임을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는요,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교역자나 선교사들을 후원함에 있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종은요, 하나님이 책임지기 때문에 성도들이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심지어 더 나아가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종은 풍족한 생활을 하며 영적으로 게을러지기 때문에 이를 애초에 막기 위해서라도 풍족하게 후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대부분의 목회자나 선교사들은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세상의 직업도 버리고 받은 사명을 위해 헌신한 사람들입니다. 더구나 선교사들은 오직 복음과 사명을 위해 사랑하는 가족마저 뒤에 두고 때로는 생명의 위협까지 무릅쓰며 선교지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9장 13절과 14절을 보면요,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사역에 필요한 것들을 교회에 요청할 권리가 있고 성도들은 그들을 위해 후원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그들이 전하는 복음은요, 영생을 얻게 하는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지식을 배우기 위해 엄청난 돈을 쓰는 것도 마다하지 않으면서 생명의 양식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을 후원하는 일에 인색하다면 이는 성도로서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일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땅의 모든 사역자들이 말씀을 구실로 교회에 과도하게 요구하는 것 또한 정당화되어서는 안 되고요. 다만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을 돕고 후원하는 일에 성도들이 절대로 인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책임지라고 표현하지만 이것은 간접적으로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것이기에 기쁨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강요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현실은요, 이 기쁨을 누리는 것에 대해 자원하는 마음이 줄고 있어요. 의무와 부담으로 하는 자들이 많아 안타까울 뿐입니다. 여러분, 부디 우리 이 기쁨을 누리는 소망이 있기를 원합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한 선교사나 목회자를 후원하는 데 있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후원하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터무니없는 것을 결정하거나 또한 감당할 수 없이 하지 마시고 할 수 있을 만큼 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하셔서 무엇보다 정한 그 약속을 깨뜨리거나 잊어버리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지켜나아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축복과 기쁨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예배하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전주영생교회가 사역에 미쳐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목회자나 선교사들의 진실한 후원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히 억지로 하는 마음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이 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축복이 되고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